안녕하세요, 요돼지입니다. 새벽부터 어쌔신크리드 미라지 플레이 중입니다. 리뷰 좀 해보려고 하는데 이게 좀 난감합니다. 평가를 해야 하는데 진짜 이렇게까지 애매한 게임이 있었나 싶네요. 저도 유튜버이기 전에 다른 분들 영상도 보면서 즐기는 시청자 입장으로 게임 리뷰 영상을 볼 때 첫 번째로 생각하는 게 그래서 재밌냐 재미없냐 그거부터 좀 알고 싶다인데, 어크 미라지는 그에 대한 대답을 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진짜 너무 심하게 평타 게임인 것 같거든요. 메타 점수도 애매하게 칠십팔 점이던데 진짜 게임도 <laughs> 아, 아니 돼지 양반, 평타 게임이면 그냥 할만한 게임이란 소리 아니요? 재밌지도 않나 보네. 그럼 그냥 별로인 게임이라고 하면 되잖아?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이게 또 게임을 하고 있노라면 연출컷도 괜찮고 중간중간 영상도 뽕 차오르면서 막상 몰입해서 하면은 아니 할만한 게임보단 더 재밌는데? 그래, 이 정도면 재밌는 게임이라고 말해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생각이 들다가도 계속 플레이하다 보면 역시나 좁아졌지만 미니 유비식 오픈 월드 느낌의 스토리 컷신 진행 후에 암살구역으로 찾아가서 암살, 다시 스토리 진행, 또다시 암살 같은 반복 패턴에 지겨워지면서 아 아닌가, 내가 그냥 유비 빨아서 재밌다고 느끼는 걸까? 유비 팬이 아니신 분들이 하면 루즈할 수도 있겠는데? 이렇게 보니까 또 할만한 게임도 아닌 것 같기도 한데 라고 생각이 들다가도 또 게임을 끄고 있으면 아 그래도 암살이 생각나면서 또 게임을 켜서 같은 짓을 반복하다가 지루해지고 반복하다가 지루해지고 또 이러고 있는 상황이에요. 진짜 평가를 내리기 너무 애매한 작품인 것 같습니다. 같은 어크 시리즈를 말씀드리자면 정말 재밌게 한 어크포랑 어크 오디세이에는 전혀 못 미치는 수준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또 발할라보다는 재밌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또 보면 어크 오리진보다는 또 살짝 아래인 것 같고 유니티나 신디게이트보다는 또 재밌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니까 더욱더 애매한데요 진짜. 일단 이번 작 가격이 조금 저렴한 편이라 플레이 타임도 짧을 거라고 했는데 플레이 타임은 그래도 이십 시간 초중반 정도라고는 합니다. 그래서 완전 일직선 플레이인 줄 알았지만 막상 플레이 해보시면 의외로 또 오픈 월드예요. 전작들처럼 엄청 방대한 맵은 아니지만 그래도 방식은 오픈 월드로 되어 있습니다. 조작이랑 액션이 상당히 간단한 조작으로도 즐겁게 할 수 있도록 잘 설계되어 있고 브금도 생각보다 임팩트가 있어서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중간중간 영상신들도 은근히 뽕이 차오르게끔 잘 만들어놨고 분위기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 물론 암살 재미와 전투 재미도 좋은 편에 속해요. 다만 플레이의 진행 방식이 반복 패턴이라 지루함이 몰려올 때가 있고 특히 좁은 구역에서 퍼즐을 푸는데 저 진짜 이때 현실로 토할 뻔했습니다. 제가 차멀미 배멀미는 좀 심한 편인데 게임 멀미는 하나도 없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진짜 좁은 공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막 퍼즐 푸니까 멀미가 심하게 와서 새벽에 컴퓨터 앞에 진짜 파전 만들 뻔했습니다. 그래도 제가 계속 냉정하게 생각해보면서 어떻게든 평가를 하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야 되기도 하고 그래서 계속 생각해보고 결론을 내리게 되었는데 일단 게임은 완벽한 평타급의 게임이라고 생각되고요. 취향에 따라 또 갈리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런 분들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첫 번째, 저처럼 유비소프트를 좋아하시는 분들, 특히 어크 팬이신 분들은 그래도 무난하게 즐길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일단 정가 주고 산 게 아깝진 않아요. 유비소프트가 게임을 잘 만드는 편의 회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유저들을 생각해서 게임을 만드는 회사라고 느끼기 때문에 유비소프트와 어크를 좋아합니다. 그렇기에 아무래도 좀 더 관대해질 수는 있겠죠. 두 번째, 어쌔신 크리드를 완전 처음 입문해 보시는 분들은 이런 암살과 전투 스토리 진행 방식 모두 처음이시기에 그래도 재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들 유비소프트에 많은 불만을 가지는 것 중에 하나가 유비식 오픈 월드인데 이 유비식 오픈 월드가 또 처음 접할 땐 진짜 신세계거든요. 두 번째 할 때부터 개지겨워서 그렇지. 진짜 이런 분들이라면 나름 돈 아깝지 않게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대로 유비게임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대표작 정도는 즐겨봤고 대표작은 나름 재밌게 했다. 그리고 이런 아랍 분위기나 배경 답답해 보이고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다. 반복적인 플레이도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다. 그리고 요즘 할 게임 많은데 어크도 신작 나왔네? 그냥 한번 해볼까? 요 정도 생각? 그냥 평소에 어쌔신 크리드에 무난한 정도의 관심? 이런 분들에게는 아직 비추까진 아니고 나중에 할인할 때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가 주고 사기엔 조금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분명 갓게임도 아니고 망게임도 아닌 평타 혹은 평타 이상 정도의 게임이니까 플레이 해보시는 것 자체는 추천드리긴 하지만 사실 요즘 이스도 있고 사이버펑크 확장팩도 나왔고 바하 확장팩도 있고 그 외에 재밌고 할만한 게임이 넘쳐나는 건 사실이에요. 물론 다이의 대모험이나 에프씨 이십사처럼 망게임도 넘쳐나긴 하지만 이렇게 할 거 많은 시기에 굳이 미라지까지 꾸역꾸역 정상가로 사서 끼워 넣으실 필요까진 없다고 보고요. 요즘 하시는 게임 천천히 즐기시고 반년 뒤에 뭐 봄 세일이나 여름 세일 크게 할 때, 그리고 할 게임이 슬슬 없어질 때쯤에 그때쯤 한번 사서 해보시라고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참 어려운 게임 평가였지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